안녕하세요, 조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영건입니다.
일단
다이소 후기예요.
다이소 후기를, 후기를 찍을 건데요. 네.
이 컵, 어, 제가 그 내년부터 아빠가 어, 한 달에 만 원씩 주시기로 했어요. 그 돈 모아서 포피쿠킨 할 때 여기에다가 물을 담아서 네, 쓸 거예요. 여기 이 컵. 플라스틱이에요.
빨리 꺼내. 되도록이면 빨리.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떼야겠다.
그거 나중에. 어, 저도 저는 이렇게 이 펜을 샀어요. 그때 어, 그때는 이 펜을 샀었죠? 이렇게. 다른 것도 있었는데 다른 거는 별로여서 이걸 샀어요. 라이브 양면수 수성 컬러 펜. 어, 퓨어 핑크랑 베이비 핑크라는데요. 이게 퓨어 핑크 같고 이거 베이비 핑, 베이비 핑크 같아요. 뜯어볼게요. 기다려. 뜯어보, 엄마. 뜯어보면 이렇게 있고요. 어, 이렇게 두꺼운 곳과 이렇게 얇은 곳이 있고요. 어, 색깔은 제, 제가 말을 안 할 때나 그럴 때 사용할 테니까 네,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가위, 포피쿠킨 살 때 이걸로 어, 뜯을 거예요.
잘랄 거예요.
아, 자를 거예요.
이거를 야, 그렇게 그냥 가위, 가위를 가위로 원래 이렇게 뜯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그동안 저 소개하고 있을게요. 이거는 휴대폰 받침? 이렇게 거치대예요. 실리콘 거치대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전에부터 사고 싶었어요. 이게 휴대폰 거치대인데 지금 거치대는 뚫어뻥 거치대이거든요. 뚫어뻥 거치대가 엄마 이렇게 빨간 색깔 실리콘 거치대와 파란 색깔 실리콘 거치대가 있고요. 어, 근데 이거, 이 거치대는 기다려보세요. 아, 이건 가위고요. 이렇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뚫어뻥 쓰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어떻게 거치하냐면 이렇게 압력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건 안 되거든요.
요거는.
잠시만요. 이, 이걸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볼게요. 엄마 이거 어떡하지? 나중에 하겠습니다. 뚫어뻥도 야, 이게 잘 안 보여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네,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어, 이 대나무 그 미니 스푼이랑 포크 커피 세트? 사피? 사피? 네. 제가 이런 미니 숟가락을 갖고 싶었어요. 이런 거 딱 제가 갖고 싶었던 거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다 뽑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대나무래요.
저도 이거 전에부터 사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포핑쿠킹 할 때도 잠시 써도 될 것 같아요.
잠시
잠시 적기 힘들 때, 그럴 때나.
여기 꽂아놔야겠다. 어, 어.
어, 저 그리고 이거를 샀거든요. 이거는 판때기, 어, 판이나 아니면 메모 그거 할 때 사용하려고 했어요. 이게 잘 뜯어지는 거, 부드럽게 뜯, 뜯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네, 죄송합니다. 이게 원래 이거를, 이, 이걸 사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이런 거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 샀고요. 뭐 판이나 뭐 그 말 안 할 때 이렇게 메모할 때 그럴 때 사용할 거고요. 이건 놓고
네, 이 스티커예요. 이게 참 잘해, 여기 병아리는 참 잘했어요. 여기 최고 최고 기특해요. 멋져요. 킹원짱 멋져요. 화이팅 더 열심히 행운을 빌어요. 웃어요. 참 잘했어요. 킹원짱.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제 동생 뭐 그거 잘 구매이고요. 천 원이에요. 그리고 동생 이거 말 잘 들을 때 스티커를 붙여줘서 다 붙이면은 다 붙이면은 뭐 선물해줄 거야.
그런 건 말 안 해도 돼. 잠시만요. 아, 가위는 얼마죠? 가위 얼마지?
천 원.
천 원이고요. 거치대는 천 원이고요. 그 다음
어, 저희는 다 천 원밖에 안 산 것 같아요.
아, 이천 원도 샀어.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천 원짜리예요. 이천 원짜리는 아마 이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뜯을게요. 음, 이거는 그냥 스틱 같은 거 넣어놓을 때 상, 사, 사용하려고 샀어요. 이렇게 스틱 같은 거 넣어놓을 데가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이게 케이스 이런 것도 리폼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제대로 껴야 돼요. 제대로 껴야 돼요. 이렇게 여기 선이 있는데요. 이렇게 잘 꽂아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려고요. 네, 이렇게 고요. 이거 이천 원이고요. 총 합해서 만 이천 원인데요. 아직 더 있어요.
네, 이거. 이거 개구리인데 이거 포핑쿠킹 도시락 거기에서 여기다가 넣으려고요. 이거 샀어요.
네, 저도 이렇게 샀는데요. 포피쿠킹 할 때나 아니면 수제 우유마루 그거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coughs> 걱정했는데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거는 천 원이고요. 이피 동물 소품 케이스. 이거는 곰돌이, 개구리, 돼지 등이 있었고요. <coughs> 어, 그 다음 이거는 루어용 오분할 케이스인데요. 이건 낚시용이에요, 원래. 근데 제가 토핑함으로 사용하려고 샀고요. 스틱 넣을 때, 그럴 때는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낚시하는 건데요. 이거 떼버릴, 이렇게 떼버리겠습니다. 이것도 천 원이고요. 잘 떼지네. 이렇게 뜯었어요. 이렇게 스틱 토핑, 스틱 토핑을 넣을 때 사용해도 될 것 같죠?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였고요. 아, 진영모님, 계속 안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어, 네, 그리고 샤베트 토핑 있잖아요. 어, 그거 만약에 보셨다면은, 네, 출처를 밝혀주세요.
출처는 진영호님. 그리고 이거 고구마 마탕 아직 다 굳진 않은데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끝나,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